자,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수열은 단조인 부분 수열을 갖는다 라는 내용이고요. 자, 두 가지 관점에서 증명을 해볼 거예요. 근데 사실 뭐 두 가지 내용이 거의 비슷한 증명이기는 한데, 자, 어쨌든 한 두 가지 정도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증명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 예를 들어 일, 이, 삼, 사. 자, 이런 수열이 주어졌다면 이거는 그냥 딱 봐도 이 수열 자체가 그냥 단조 증가하는 수열이잖아요. 자, 꼭 이렇지 않더라도 그냥 어쨌든 단조 증가하는 걸 그냥 찾아줄 수 있으면 그냥 끝난 거고요. 자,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뭐 찾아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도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경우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거냐면, 첫 번째 경우, 어, 일단 수열을 세팅을 해야겠네요. 임의의 수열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니까 지금 엑스엔 이거를 실수열이라 하자. 자, 하나의 수열을 가지고 왔고요. 자, 그럼 첫 번째 경우는 첫 번째 경우 어, 단조, 순단조, 순단조 증가, 순단조 증가, 순증가가 조금 더 자연스럽겠네요. 순증가하는 하는 부분 수열이 존재하는 경우. 자, 이거는 그냥 증명할 게 없죠. 순증가하는 부분 수열이 존재하면 단조인 부분 수열을 갖는 거니까 여긴 그냥 오케이 된 거고요. 자, 두 번째 경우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두 번째 경우는 순단조인 아니죠. 순증가. 자, 순증가하는 순증가하는 부분 수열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존재하지 않는 경우. 자, 이렇게 생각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순증가하는 부분 수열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자, 어떻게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x의 일이 있는데, 자, 이, 이, 삼, 사 이렇게 나열을 해 봤을 때 여기보다 큰 값이 있을지도 모르고 없을지도 모르죠. 자, 만약에 여기보다 더 큰 값이 없다면, 더 큰 값이 없다면, 여기보다 큰 값이 없으면 이 뒤로는 다 여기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죠. 맞죠? 자, x의 이도 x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요. 여기도 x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요. 네 번째도 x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이러한 성질을 만족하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큰 값이 존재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엑스 원에 대해서 여기 뭔가가 있어서 지금 여기는 x의 일보다 더 큰 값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이 뒤에도 뭔가가 존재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자, 만약에 그냥 존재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 그것도 여기보다는 다 작거나 같다. 그런 이제 내용이 성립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x의 일보다 뭔가 더 큰 x의 엠 원, 자, 이런 게 존재하고, 자, 그리고 또 여기보다 더 큰 뭔가 값이 여기 뒤쪽에 x의 엠 투 존재하고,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 무한히 반복이 될 수는 없겠죠. 왜냐면 가정 자체가 순 증가하는 부분 수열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뭐 유한번까지는 이렇게 반복이 될 수는 있지만 어쨌든 뭔가, 어, 어떤 항이 존재해서 여기 이후로는 이것보다 큰 값이 존재하지 않는 그러한 네모값을 가지는 항이 존재할 거예요. 되죠? 자, 그럼 무슨 얘기인가요? 여기보다 더 큰 값이 뒤에 없다라는 얘기는 이 뒤에 있는 항들은 다 이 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가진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네모라고 하면 지금 여기는 n 값이 만약에 네모보다 더 크거나 같다라는 이런 그 조건이 들어가면 x의 네모와 x의 n을 비교를 했을 때 여기는 이렇게 더 작거나 같다, 이러한 성질을 만족하게 되겠죠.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음, 지금 여기서 뭔가 어떤 그 일, 이, 근데 이 네모의 값은 첫 번째 항부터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첫 번째 항부터 여기보다 더 큰 게 뒤에 없다면은 첫 번째 항보다 그 뒤쪽에 있는 것들은 다 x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한 성질을 만족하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부분만 잘 이해를 하신다면 이 뒤쪽 내용은 다 똑같은 설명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적당히, 적당히 엔 원이라는 값이 자연수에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여기는 n이 엔 원보다 크거나 같다면, 엔 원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러면 엔 원이 있고요. 그리고 x의 n을 비교를 했을 때 다 여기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성질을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뭘 생각해 볼 거냐면 여기는 지금 첫 번째 항부터 생각을 해준 거고 이번에는 엔 원 플러스 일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지금 x의 엔 원 플러스 일이 있고요. x의 엔 원 플러스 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또 다음 항이 있겠죠. 여기 x의 엔 원 플러스 삼이 있고, 자, 이렇게 진행이 될 텐데 여기서도 또 같은 내용을 생각해 볼 건데요. 자, 여기보다 더 큰 값이 뒤에 존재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만약에 뒤쪽에 더 큰 값이 없다면 지금 여기, 어, 이 이후로는 다 이 값보다는 작거나 같은 값을 가진다라는 얘기잖아요. 맞죠? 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자, 만약에 그렇지 않고 여기보다 더 큰 값이 있다면 뭐 여기보다 더 큰 x의 엠 원이라는 값이 있고 뭔가가 계속 있다가 x의 뭐 세모라고 할게요. 자, 이게 무한번 반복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순 증가하는 부분수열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이후로는 더 큰 값이 없으니까 이 이후로는 x의 세모보다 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가지게 된다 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도 이, 이 세모는 지금 엔 원 플러스 일이 될 수도 있고 그 뒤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세모는 엔 원 플러스 일 항 이후에 존재하는 값이 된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설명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적당히 엔 투. 자, 엔 투라는 값이 엔 원 플러스 일. 자, 그리고 엔 원 플러스 이. 자, 이렇게 여기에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만족하기를 n이 엔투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러면 엑스엔투, 자, 이 값과 엑스엔을 비교를 했을 때 더 작거나 같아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죠? 자, 그럼 이제 또 x의 엔투 플러스 일, 엔투 플러스 이, 엔투 플러스 삼. 자, 여기에 대해서도 같은 설명이 진행이 된다면 여기서도 적당히 엔쓰리라는 값이 존재해서 여기는 엔투 플러스 일 그리고 엔투 플러스 이. 자, 이렇게 여기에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여기는 n이 n이 엔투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그러면 엑스엔투, 자, 이 값과 엑스엔 값을 비교를 했을 때 작거나 같아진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사실이 엔투는 어쨌든 여기 이후에 들어가니까 이 값은, 이 값은 엔원 플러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는 지금 엔원보다, 엔원보다는 큰 값이고 크거나 같으니까 그러므로 엔투와 엔원을 비교를 했을 때는 이쪽이 더 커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여기도 지금 엔쓰리는 지금 엔투 플러스 일보다 더 크거나 같고 엔투보다 여기가 크거나 같-, 크니까 엔투보다는 여기가 더 커지겠죠. 자, 엔쓰리는 엔투와 비교를 했을 때 여기가 더 큰 값을 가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엔원보다 엔투가 크고 엔투보다 엔쓰리가 더 크고 연속적으로 그렇게 이제 선택이 가능한 거니까 여기서 엑스엔케이를 생각해주면 주어진 수열에 대해서 부분 수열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을 비교를 해볼게요. 엔원보다 엔투가 더 크다라고 했죠. 자, 엔원보다 더 큰 값을 가지고 오면 이 n은 어때요? 엑스엔원과 비교해서 더 작거나 같아지겠죠. 자, 그래서 얘가 쭉 따라오면 여기서 할 수 있는 얘기는 x의 엔원과 x의 엔투를 비교해주면 더 작거나 같다. 자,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엔쓰리보다, 아, 엔쓰리가 엔투보다 더 크니까 더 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얘기는 엑스엔투, 자, 이 값과 엑스엔쓰리를 비교를 했을 때 더 작거나 같아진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자, 엑스엔원보다 엑스엔투가 더 작거나 같고 엔투보다 엑스엔쓰리가 더 작거나 같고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아까 부분 수열이라고 했는데 보니까 감소하고 있죠. 자, 따라서 자, 그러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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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엔케이, 자, 엑스엔케이, 자, 이 수열은 전체에 대해서 부분 수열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어, 단조 감소, 감소하는 하는 부분 수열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증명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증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증명은 사실 첫 번째 증명에서 있었던 것 에서 일부를 가지고 와서 조금 변형된 형태로 증명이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이었었냐면 아까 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경우를 나눠서 두 번째 경우에 어떤 상황이 연출이 됐었냐면 여기 뭐 엔케이 항이 존재해서 그 항 이후로는 모두 다 x의 엔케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한 성질을 만족했었잖아요. 자, 그래서 그러한 성질을 하나를 따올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세팅을 해볼 건데, 자, A라는 집합을, 자, A는 자연수들을 모아둘 거예요. 자, 자연수를 모아두는데, 자, 여기는 만약에 n이 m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그러면 지금 x의 m, 자, 여기보다 x의 n이 더 작거나 같다. 자, 이러한 성질을 만족하는 m들을 모두 다 모아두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좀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삼십이가 들어간다라고 해보고요. 그리고 여기에 칠십오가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삼십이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일단 자연수가 되는 건 이제 맞고요. 자, 여기가 만족이 돼야 되는 거니까 n이 삼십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그러면 여기 m이 그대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x에 삼십이. 자, 여기와 x의 m을 비교, n을 비교해주면 작거나 같다. 되죠? 자, 무슨 얘기냐면 x에 삼십이 항이 있고요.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항이 연속적으로 존재, 그렇게 있을 때 x의 삼십이보다 그 뒤쪽에 있는 것들은 모두 다 작거나 같다. 이러한 성질을 만족한다는 얘기고요. 자, 그러면 여기 칠십오가 안 들어간다는 건 무슨 얘기인가요? 지금 칠십오가 안 들어간다는 얘기는 지금 여기 칠십오, 칠십오. 자, 얘가 성립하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얘가 성립하는 걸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x에 칠십오가 있고요. x에 칠십육이 있고요. x에 칠십칠이 있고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얘가 성립하는 거는 여기 이후로 모두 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이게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여기 뒤쪽에 뭔가 적어도 하나는 x의 칠십오보다 더 큰 항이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여기보다 더 큰 뭔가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x의 칠십오보다 더 커지는 뭔가가 존재한다. 자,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두 가지 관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 주셔야지 다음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A라는 집합이 유한집합인 경우와 무한집합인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경우는 일단은 A가 유한집합인 경우, 유한집합인 경우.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 건데, 자, 유한이라는 얘기는 여기가, 여기가 공집합이 될 수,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그렇게 공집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유한집합이니까 어쨌든 최대, 최대값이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x에 뭐 뭔가가 있을 거고요. 지금 여기 최대값이 예를 들어 십이라고 한다면 진행이 돼서 x에 십. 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이후로는 여기 안 들어가는 거죠.
그쵸? 여기 이후로는 지금 그 이 십보다 더 큰 값들은 여기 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유한집합이니까 유한항 이후에 대해서 그 인덱스는 여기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게 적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공집합도 상관없죠. 자, 적당히 자연수 n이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지금 n이 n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러면 n은 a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러한 성질을 만족하겠죠. 유한집합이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 large n을 첫 번째 엔 원이라고 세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엔 원. 자, 엔 원을 여기를 그냥 let large n. 자, 이렇게 둘게요. 이렇게. 자, 그럼 어쨌든 이 여기 이후로 여기 안 들어가는 거니까 엔 원도 이쪽에 안 들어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아까 들어가는 경우와 들어가지 않는 경우로 생각을 해봤잖아요. 그러면 지금 엔 원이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x의 엔 원이 있고 x의 엔 투가 있고, 자, x의 엔 쓰리가, 아, 이건 아니죠. 엔 투가 아니라 엔 원 플러스 일이 있고요. x의 엔 원 플러스 이가 있고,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있을 때, 자, 여기 이후에 이 값보다 더 큰 뭔가가 존재한다 라는 얘기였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여기서 엔 원은 A에 들어가지 않는다. 자, 이거이므로 적당히 적당히 여기서는 엔 투라는 값이 엔 원 이후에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x의 엔 원과 x의 엔 투를 비교를 했을 때 여기가 더 커진다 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보다 더 크거나 같을 때 커지는 건데 이 인덱스가 만약에 같은 값이라면 클 수가 없겠죠. 같아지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가 같지 않고 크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이 값이 large n이었으니까 여기보다 큰 값을 가지게 되면 뭐라고 했냐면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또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냐면요. 지금 엔 투, 자, 엔 투도 A에 포함이 되지 않으니까, 자, 이거이므로 또 적당히, 적당히 여기는 엔 쓰리가 되겠죠. 엔 쓰리, 지금 엔 투보다는 더 크거나 같은 값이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엑스엔투와 엑스엔쓰리를 비교했을 때 여기 더 커진다. 되겠죠. 자, 여기도 만약에 여기가 같은 값을 가지게 되면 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도 다른 값을 가지게 된다. 자, 여기 반복. 되겠죠. 여기 엔 투보다 여기가 더 크니까 결국에 지금 여기는 또 large n보다 큰 값이 되겠죠. 그래서 A에 들어가지 않고 똑같은 상황이 반복, 반복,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엔 원보다 엔 투가 더 크고요. 그 다음에 엔 투보다 엔 쓰리가 더 크고요. 엔 쓰리보다 엔 포가 더 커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엑스엔케이는 부분 수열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엑스엔원보다 엑스엔투가 더 커졌고 엑스엔투보다 엔쓰리가 더 커졌으니까 여기는 순증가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므로 엑스엔케이. 자, 엑스엔케이 값은 이거는 순증가하는 순증가 부분수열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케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A가 무한집합인 경우. 무한집합인 경우. 자, 무한집합인 경우를 생각을 해볼 건데, 어, 사실 이 다음 얘기도 조금 디테일한 얘기가 필요하지만 뭐 직관적으로 너무 당연한 얘기니까 바로 갈게요. 자, 여기서 A 값을, A 값을, 자, 여기를 이렇게 적어볼게요. 엔원, 엔투, 엔쓰리, 점, 점, 점. 자, 여기는 지금 엔원보다 엔투가 더 크고, 더 크고, 더 크고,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무한집합이니까 이런 식으로 존재할 거예요. 자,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일단 여긴 A는 기본적으로 정의 자체가 어때요? 자연수의 부분 집합이잖아요. 맞죠? 자연수의 부분 집합. 자, 자연수의 부분 집합으로서 무한집합, 즉 공집합이 아니면 자연수의 정렬성에 의해서 최소, 최소값이 존재할 거예요. 맞죠? 자, 그래서 일단은 A에 대해서 미니멈. 자, 이 값을 우리가 뭐 let 엔원이라고 놓게 된다면 A에서 가장 작은 값을 가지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A에서 한 점 집합을 빼볼게요. 자, 여기는 무한집합, 유한집합이니까 여전히 공집합은 아니고요. 자연수의 부분집합이니까 여기도 최소값이 존재할 거예요. 최소값. 자, 그리고 여기를 let 엔투라고 할게요. 엔투. 자, 그러면 지금 또 엔원보다는 엔투가 더 커지겠죠. 자, 그, 그렇게 해서 지금 A에서 이제 제일 작은 값, 그 다음 작은 값. 자, 한 번만 더 진행을 해보자면 엔원, 엔투. 자, 여기 여전히 공집합이 아니고 그러면 자연수의 정렬성에 의해서 또 최소값이 존재할 거고요. 이 값을 엔쓰리. 자, 이렇게 두면은 실제로 이 값이 이러한 순서대로 정렬이 되겠죠. 되죠? 자, 뭐 디테일하게 증명하자면 이걸 이제 서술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뭐 굳이 얘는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어쨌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이 엔아이들은 다 뭐라고 했냐면 A에 들어가는 값이고 A는 빨간색으로 정의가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럼 A 집합의 정의에 의해서 엔원은 어떤 성질을 가지냐면 여기서 n이 엔원보다 더 크거나 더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면 x의 엔원 그리고 x의 n, 자, 이런 성질을 만족하게 될 거고요. 자, n이 엔투보다 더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엑스엔투, 자, 이 값은 엑스엔 이렇게 관계를 만족하게 될 거고요. n이 엔쓰리, 자, 이렇게 되면 엑스엔쓰리, 자, 여기와 엑스엔을 비교를 해주게 되면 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엔원보다 엔투가 더 크다라고 했죠. 자, 엔원보다 엔투가 더 크니까 엔원보다 더 크면, 크면 여기서 x의 엔원과 x의 엔투를 비교를 했을 때 작거나 같다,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엔투보다 엔쓰리가 더 크죠. 엔투보다 더 큰 값을 가지고 오면 여기에서 엑스엔투, 자, 그리고 엑스엔쓰리, 자, 비교해주면 이렇게 관계가 성립하는 거고요. 자, 여기 마찬가지 엑스엔쓰리, 엑스엔포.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엔원보다 엔투 크고 엔투보다 엔쓰리가 더 커지니까 엑스엔케이는 부분 수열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엑스엔원보다 엑스엔투가 작거나 같고 엔투보다 엔쓰리 쪽이 작거나 같고 하니까 감소하는 부분 수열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므로 x의 엔케이, 자, 이 값은 여기는 감소하는, 감소하는 부분 수열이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겠네요.